안녕하세요. 글리치 텔레콤의 글리치입니다. 지금 제가 다른 휴대폰 타 통신사로부터 글리치 텔레콤을 통해서 N텔레콤의 알뜰폰으로 번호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컴퓨터나 아니면 휴대폰을 사용해도 돼요. 휴대폰을 사용해서 www.n-telecom.co.kr 슬래시 하시고 글리치 GLICHEE 글리치를 눌러주시면 글리치 텔레콤이 나옵니다. 한번 보시죠. 인터넷에서 전 지금 글리치 텔레콤이 나와 있는데, 그렇죠? 이거 한번 www.n-telecom.co.kr/gliche 글리치 텔레콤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글리치 텔레콤이 나와요. 여기에서 개통하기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개통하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셀프 개통 5분이면 끝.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라고 나와 있죠. KT 개통하기 유심을 지금 KT 유심을 사가지고 왔기 때문에 KT로 개통을 해볼게요.
올해는 계속 일반 가시잖아요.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간편 인증해 주세요.
그러면은 근데 올해 매출이
저는 지금 카카오를 통해서 간편 인증을 시도하겠습니다.
내년에 1월 1일부터 반영될
카카오. 여기 보시면 카카오나 국민은행, 패스나 토스, 삼성패스, 다른 신한은행이나 페이코 등을 이용해서 인증이 가능한데요.
좀 귀찮아서 일반으로
이 중에서 카카오를 가지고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카카오 이름을 제 쓰고요.
88년 정리야.
생년월일을 씁니다.
또
그 다음 전화번호를 씁니다.
저 정도 근데 집에서 주무시고 나오시고
본인 인증하기를 눌렀어요. 본인 인증을 진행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고 카카오톡 지갑에서 서명 요청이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서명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필수 개인정보 제3자 동의 확인을 눌러주시고 서명을 합니다.
그럼 전체를 다
그러면 비밀번호, 이건 카카오톡의 인증서 비밀번호겠죠?
그러면 하나라도 일반이면 바꾸지도 못하고 뭐 하지도 다 일반으로 되는 거야. 그게 한 사람에 대한 세금을 떼기 위한
인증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본인 인증 아까 그 페이지로 가셔서 인증을 했으니까 인증 확인을 눌러볼게요. 다음에 KT망 가입 신청이라고 나오죠. 가입 유형 번호 이동입니다. 기존 번호 그대로 통신사 변경. 휴대폰으로 셀프 개통을 하면서 번호 이동으로 가입할 경우에는 꼭 와이파이 환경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번호가 끊길 수가 있으니까요. 다음 현재 사용 통신사 선불 방식 이런 것들, 고객 유형,
도사님, 근데 저번에 나한테 하나가 일반이어도 나머지는 간이로 될 수 있다 하지 않았어요?
저는 만 19세 이상 내국인으로 골랐고요. 사용 방식 저는 일단 선불로 해보겠습니다. 유심 여부는 유심 보유를 눌렀습니다.
갖고 있는 게 하나 간이고 나머지는 하나 일반이어서 동시일자 붙어 있잖아.
다음 유심 번호를 그러면 입력을 해야 돼요.
아니, 아니, 그 말이 아니고 사업자가 좀 여러 개가 있으면 몇 개가 간이면 이 중에 하나만
그래서 유심 번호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유심 번호는 이 유심 밑에 보시면 여기 바코드 밑에 숫자가 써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른 내는 거를 일반으로 할 수 있다.
이 바코드 밑에 숫자를 맨 뒤에 F를 제외하고 13자리를 숫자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유심 번호를 넣고요. 그 다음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요금제를 선택하라고 나오거든요. 요금제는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건 사실은 LTE 선불 396 요금제입니다. 이게 10.3기가 데이터를 제공하고요. 통화 문자가 기본이고 데이터 소진 시에 3MB/s로 계속 데이터를 쓸 수가 있는데 이 정도 속도면 유튜브 같은 것을 보는 데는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LTE 선불 396 요금제 10.3기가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선택한 요금제가 밑에 나오고요.
근데 나온다도 일반이었던 사람도 간이로 바꿀 수 있어요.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다음 이용 약관에 동의하느냐라고 물어보거든요.
하나에서 근데 내가 일반이었다면 다른 거 증명해서 내가 뭐 소득이 이거 안 되고 하면은 그 다음에 1월인가 이제 하나에서
네. 그래서 전체 동의합니다 누르고 다음 이용 약관을 동의해 주세요. 전체 동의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해당이 안 되는 얘기인 거지.
이거 눌러야 됩니다. 요거를 누르기 전에 체크가 돼 있어서 다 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누르시면 밑에 체크가 이제 녹색으로 바뀌거든요. 이게 동의를 한 거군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고객 유형, 개인, 이름이 있고요. 주민번호를 끝까지 넣어야 되네요. 그래서 주민번호 넣고요. 현재 사용 중인 통신사를 고르라고 합니다. 현재 사용 중인 통신사를 골라볼게요. 이게 타사 신규 개통, 명의 변경, 번호 이동 후 3개월 고객은 셀프 개통으로 번호 이동 불가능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 안 될지도 모르겠네요. 와, 어제 한번 한 거라.
그럼 내일은 인터뷰는
ARS 사전 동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이 최대가
제 번호와 우물정자를 누르라고 합니다.
오후
네, 이렇게 하니까 저는 10분 후에 번호 이동을 신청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10분 있다가 다시 해달라고 하네요.
여기서도 못해?
10분을 그럼 좀 기다려 볼게요.
카드도 사업용 신용카드도 이것만 딱.
지금 5시 6분이니까 5시 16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최대 50장이 발급된대.
자, 이제 5시 18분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10분 지나서 하면 된다고 했으니까 전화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ARS에 하는 전화예요.
약간 호흡을 가다듬으면서 먹으면서 하는 먹으면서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뭐랄까 살아있다고 해야 되나 이런 호흡을 맞춰야 돼.
생선감이 있죠.
긴장감.
제 생년월일을 입력합니다.
아니 내가 고용된 생각하면 했는데 이거 하다 우리들이 하다가 데이터 10.3GB 플러스 400bps.
내가
아유, 사장님 뭐 전투 8강
할인 프로그램 해당 없습니다. 유급 할인 반환금 해당 사항 없습니다.
AS 하면서 아주 사장님 괜찮으니까
단말 할인 반환금 해당 사항 없습니다. 선택 약정 할인 반환금 해당 사항 없습니다. 단말 할부 차증 해당 사항 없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시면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LG U+ 이동 전화를 해지하고 번호이동에 동의하시면 1번, 다시 누르시려면 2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김민우 예전에
번호 이동에 동의하면 1번입니다.
LG U+ 이동 전화를 해지하고 번호이동을 신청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김민우 씨랑 차이가 줘야 되지.
그동안 고객님을 방문해 감사드립니다.
네, 전화가 끊어졌어요. 이제
이거 왜 확인해 보면
오늘 온 수영이 전이도 잘 오냐고 물어보던데 제가.
사전 체크로 다시 돌아와서요. ARS 인증을 했고요.
필요한 사람은 지금
ARS 인증을 완료했다면 아래 사전 체크 단계를 진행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증이 하나 있는데 자동 발송된 SMS에서 URL을 클릭하라고 나왔거든요. 네, 번호 이동 확인 URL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했어요. 번호 이동에 동의하시면 아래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동의를
아, 이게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실명 인증 증빙 서류가 나오죠. 저는 지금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고요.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이동을 사야 되는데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국가유공자증까지 가능하네요. 운전면허증 발급 일자를
그 네.
뭐 거기서 이제 돈 내고
근데 이런 거는 안 만들어서
거기 다 몰려서
명함을 찍는 게 좋긴 하지.
나한테
아니면은
지금 이거는 되게 때문에
개인 여객 명함은 한 두 번은 옆에 찍어줬거든? 근데 우리가 알테브 명함 되는 거 아닌데 알테브는 서류 설명서 없어진 것 같아.
사전 체크를 눌렀고요.
LE 링글리시는 만들어줬었어. LE 링글리시는 본인 이걸로 알아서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아까 이거 좀 주면 되거든. 내가 보기에는 막
아니,
저도 그냥 2년 다 되는 사람
내가 해야 돼. 아니, 이거는 방법이 있어. 여기 이제
사람 2년
애초에 여기다 쓰면 돼.
네, 개통 수납 우편이고요. 우편밖에 안 되더라고요. 우편 완료하고 청구 주소는 집 주소를 쓰면 됩니다.
299에 해주더라고.
다 있어야죠. 들으면 돼요.
왜냐면 응.
정체사님 주소 그거 다 들어요. 정체사님 주소.
납부 방법 지로 납기일 뭐 의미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유심 번호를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정은 나도 이걸 있는지를 몰랐거든. 그래서 내가 이걸로 선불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로 가입했다가 대사관이 나가지고
네, 다 맞는 것 같아서 셀프 개통 신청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하더라고. 지금 만약에 다른 옵션이 있었으면 근데 저게 똑같은 거라고 셀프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말을 해주는 바람에 저걸 근데 지금은 직관적으로 가는 게 낫긴 하지.
세 명 보면 안 돼. 엄마,
유심 안에는 핀이 들어있던데?
아,
나 그 유심 안 그래도 운영수한테 드려야 되는데.
말하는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이런 걸
네, 셀프 개통이 완료가 됐습니다. 드디어 제가 전에 쓰던 통신사에서 글리치텔레콤을 통해서 N텔레콤으로 번호 이동이 완료됐습니다.
썸네일이야? 아니면 그
감사합니다.